기독교 윤리 실천 운동이라고 있습니다. 기윤실에서는 몇 년 전부터 자발적 불편 운동을 제안했습니다. 이 운동의 핵심은 편리함에 길들여진 삶에서 벗어나서 불편함을 기꺼이 선택함으로 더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종이컵 말고 머그컵, 텀블러만 사용하는 거예요. 엘리베이터 대신에 계단으로 사용하자. 자가용 대신에 대중교통을 이용하자. 그런데 이런 운동은 단순히 전략이나 환경보호 차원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내가 덕을 보고 내가 편리하게 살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불편하게 살면은 다른 사람이 그만큼 행복해지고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해줘야 우리 사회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내가 조금 불편하게 살면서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할 때 예, 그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사랑이라고 나는 그렇게 믿습니다. 보이지만은 그러나 손해 좀 보고 불편하게 삽시다.
여러분, 불편함은 누구나 싫어합니다. 누가 불편한 것을 좋아하겠어요? 누가 불편함을 자발적으로 선택하겠어요? 우리 모두가 편리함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가치를 위해서, 진정한 행복을 위해서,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기꺼이 불편함을 선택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피조물인 사람이 되셨습니다. 모든 것을 말씀 한마디로 이루실 수 있는 그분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기꺼이 불편해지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더 편한 길, 더 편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를 반드시 심판하셔야 한다는 하나님의 공의와 우리를 벌하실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동시에 만족시키실 수 있는 길은 오직 십자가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가장 불편한 방법을 선택하셨고 가장 불편한 십자가 길을 자발적으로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불편함을 선택하셨기에 결국 우리 가운데 행복, 진정한 구원의 선물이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좀 불편하게 삽시다. 그래서 이 불편함이 주는 진정한 선물을 함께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